읽습니다. 자, 오늘 십일월 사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 사사기 오 장 삼십일 절 말씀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으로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다시 한번 합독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아, 드보라의 노래 제가 몇 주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오늘로 이제 드보라의 노래 마지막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오늘의 이 드보라의 노래 마지막 부분은 여호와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두 가지 기도 내용이 담겨져 있지요. 하나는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또 하나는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여호와의 나라가 이런 모습이 아닐까요? 그래서 제목이 여호와의 나라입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이 드보라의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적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의 대적자들은 다 멸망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만이 거하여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그렇게 힘있게 기쁘게 살아가는 나라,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주기도문을 통하여 이 하나님의 나라를 언급합니다. 그렇지요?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여호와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지요. 자, 그러면 오늘의 이 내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가 그것입니다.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주의 원수들은 다 멸절되어지요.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하나님께서 택하지 아니한 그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쫓아내든지 하나님의 백성 만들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숙제가 그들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말씀에 보니까 중간에 이와 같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처럼, 이와 같이, 무엇과 같이?
무엇과 같입니까? 무엇과 같이 망하는 거예요? 그 앞에 내용, 드보라와 바락이 누구를 죽입니까? 말뚝으로. 시스라를 죽이잖아요. 시스라는 하나님의 원수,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수. 그가 그렇게 멸망당함같이, 하나님의 원수가 그렇게 죽음같이, 그렇게 멸망당함같이 여호와께서 시스라와 그의 군사를 무찌르신 것처럼 원수들을 다 그렇게 무찔러 주시기를 기도하는 거지. 일본에서 사용하고 있는 신공동역이라고 하는 번역 성경이 있습니다. 그 성경에는 이와 같이라고 하는 단어가 맨 앞에 나와 있어요. 이와 같이 주여, 이와 같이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망하게 하시고, 이와 같이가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그 성경은 이와 같이라고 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와 같이는 말씀드린 것처럼 시스라와 그의 군대를 여호와께서 무찌르신 것처럼 여호와의 원수들을 다 무찔러 주시고, 또 과거로 돌아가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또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이 앞서가시며 싸우시면서 이스라엘의 원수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적자들을 다 무찔러 주심같이, 그렇죠? 그런 것 같이 여호와여 지금도 앞으로도 주의 원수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적자들을 다 그렇게 멸망시켜 주십시오. 그렇게 무찔러 주십시오. 그래야 뭐, 무엇이 임해요? 제목, 여호와의 나라가 임합니다. 그런 기도예요. 그런 노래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렇게 역사하신 것처럼 지금도 역사하셔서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멸망시켜 주시고 그곳에, 그 가나안 땅에 여호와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보십시다. 이 세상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일터에, 이 강남경찰서에, 강남경찰서 교회에 하나님의 대적자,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적자들은 다 멸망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일터에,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내가 가는 그 어느 곳에서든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드보라의 노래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오 절 십 절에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호와의 나라에 합당한 자들로 여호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하나님의 대적자들은 다 멸망시켜 주시고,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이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에 함축되어져 있어요. 두 번째 기도는 뭡니까? 삼십일 절 후반절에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첫 번째 언약의 약속, 언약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로 감당해야 할 의무였던 거예요. 그것이 모세에게 십계명의 말씀으로 주어지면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해라. 그런 말씀이지요. 우리 예수님도 율법사들과의 대화 속에서 율법의 강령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첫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라고 하는 이 노래는 하나님, 다시는 과거처럼 살지 말고 이제는 주님만 사랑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 한번 찾아볼까요? 사사기 삼 장 칠 절 십이 절을 한번 보세요. 사사기 삼 장 칠 절에 이렇게 말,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 아세라를 섬긴지라. 십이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땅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이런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이 말씀은 뭐냐? 다시는 여호와여, 다시는 우리가, 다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말고 우상을 섬기지 말고 악을 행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만 사랑하게 해주세요. 그래야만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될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 기도입니다. 그런 사람이, 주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세상 가운데 돋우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세상 가운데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그렇게 돋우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려면 주님을 이렇게 사랑해야 돼요. 다시는 다시는 잊어버리지 말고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다시는 우상을 섬기지 마시고요. 다시는 악을 행하지 마시고요. 주님을 온전히 온전히 주님만 사랑하는 자 되신다면 해같이 힘있게 돋우어지는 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여기서 우리가 자문해 볼 것이 있어요. 뭐냐? 나는 스스로 자문해 봐야 되는데 나는 하나님 여호와의 나라가 임하는데 방해가 되는 사람인가 아닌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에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일터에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 혹시 내가 방해, 훼방꾼은 아닌가? 자문해 봐야 할 것이고요. 또 하나는 나는 여호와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나는 여호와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여호와 하나님을 최고 우선의 자리에 놓고 섬기고 그렇게 살아가는가? 여호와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 나는 얼마나 필요한 존재인가? 누군가에게 쓰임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귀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쓰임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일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에 꼭 필요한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